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진원화 이야기. 거북도사의 거북일섬으로 슬라임 형태가 된 어몽우니의 몸속에 갇혀있었던 인형탈 괴물 코스튬맨이 빠져나오면서 재단 격리시설 안에 있던 요원의 keycard를 빼앗고 탈출하고 만다. 그렇게 코스튬맨을 막기 위해 보안용 로봇들과 괴물들을 출동시켰지만 코스튬맨이 전부 쉽게 제압하고 탈출하기 일보 직전 데이터 속 코스튬맨의 약점, 바로 불. 강력한 불을 발사할 수 있는 고성능 화염 방사기를 이용해 안전하게 코스튬맨을 재단 내에 격리한다.
유월 이십일일 백룸 조사. 노란 색깔 벽지가 반복되는 이곳, 이곳에서 사람의 형태를 한 개체가 발견됐다고 한다. 그 이름은 바로 스킨스틸러. 어라, 여기 근처에서 스킨스틸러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가 조사를 계속해 진행해보도록 하겠다. 백룸 공간 속에서 드디어 스킨스틸러, 사람의 모습을 한 괴물이 발견됐다. 일반 남성보다 훨씬 더 큰 키, 그리고 어딘가 모르게 무서운 눈동자.
살려주세요.
살려달라는 인간의 언어를 구사하고 있다. 지금까지 스킨스틸러를 봤을 때 사람을 적대적으로 인식하지 않는 개체인 것 같다. 하지만 스킨스틸러는 배가 고파진 순간 굉장히 난폭해진다고 했는데, 그럼 이만 여기서 조사를 마치도록 하겠다. 어, 어, 어!
현재까지 우리 재단 내에 격리되어 있는 백룸 속 entity들, 스마일러와 하울러, 그 다음 파티고어. 이거 데이터를 확인해보니 백룸 공간 속에 이 entity들 말고도 수많은 entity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 같던데, 그래 맞아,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는 이 entity 어떻게 하면 우리 에스씨피 재단 내에 격리시킬 수 있으려나?
박사, 박사! 어? 아니, 뭘 이렇게 재밌게 보고 있는 거야? 어라? 이 사진은 백룸 사진 같은데?
거북도사, 때마침 잘 왔군. 같이 한번 데이터를 살펴보자고.
오, 좋지. 이번에는 백룸에 대한 데이터야? 으, 박사. 아니, 이 사람의 모습을 한 괴물은 도대체 뭐야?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는 이 괴물, 백룸 속에 존재하는 entity로 스킨 스틸러라고 불리고 있는 entity야.
스킨 스틸러?
그래, 스킨 스틸러라는 이름에서 유추해 볼 수 있듯이 사람의 피부를 가져간다고도 알려져 있지.
사, 사람의 피부?
으,
듣기만 해도 너무 무섭다, 박사.
다음 데이터를 확인해보자고.
오, 스킨 스틸러에 대한 다음 데이터. 이번 데이터는 내가 한번 읽어볼게. 백룸 entity 십 번 스킨 스틸러. 스킨 스틸러라는 이름에 걸맞게 희생자의 피부로 변장할 수 있는 거대한 인간형 개체이다. 배고플 때 인육을 먹으며 배가 고프지 않으면 목적 없이 백룸 공간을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스킨 스틸러는 주로 레벨 일, 레벨 이, 레벨 쓰리에서 발견되며 그들은 혼자 방황하는 사람을 찾아내 힘을 다해 손으로 찢어버리며 스킨 스틸러는 키가 크고 옅은 노란색 피부와 하얗게 가라앉은 눈을 가지고 있다. 그들의 외부 살은 마치 문어 촉수의 빨판과 유사하며 스킨 스틸러는 의사소통을 할 수는 없지만 마치 앵무새처럼 사람의 말을 흉내내서 유혹하며 이들을 구분하기 가장 쉬운 방법은 혈액으로 혈액이 빨간색이 아니라 반투명색이라고 한다. 으, 박사, 이거 데이터만 봐도 스킨 스틸러 괴물 너무 무서운데? 설마 스킨 스틸러에 대한 데이터 수집을 진행하려는 건 아니지?
무슨 소리야, 거북도사. 당연히 데이터 수집을 진행해야지. 그러려고 백룸 공간을 드나들 수 있는 portal gun을 만든 게 아니겠어?
어... 어, 그러면은 스킨 스틸러를 어떻게 일단 제단으로 데려올 건데, 박사? 백룸에 있는 괴물들은 하나같이 다 엄청 무서웠단 말이야.
나한테 다 방법이 있지. 으, 으, 으.
후, 그러면 박사가 알려준 방법으로 빨리 스킨 스틸러를 제단으로 데려와야겠다. 일단 마음 준비 단단히 하고 백룸 포탈 간다! 백룸으로! 휴, 다행히 이번에도 백룸으로 가는 포탈이 제대로 잘 열려가지고 백룸으로 들어올 수 있었어. 그런데 내가 지금까지 백룸으로 많이 들어왔었는데 한 번도 이런 공간은 본 적이 없었는데, 일단 카메라부터 들고. 박사! 이 앞에 엄청나게 많은 네모난 구멍이 있는데?
네모난 구멍? 음, 한번 제대로 어떻게 생겼는지 카메라로 데이터 수집을 잘 진행해줘.
오케이, 알았어 박사. 일단 한번, 음, 뭐지? 여기로 떨어지면 저기 밑에 또 다른 공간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여기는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 공간은 이렇게, 그 다음에도 하나같이 다 똑같이 생겼어. 어디로 빠져도 다 똑같은 곳으로 이동되는 건가? 잘 모르겠네. 그나저나 이렇게 뭔가 네모난 구멍들이 많이 있으니까 기분이 좀 나쁜걸. 어라? 저, 저거는 하, 하울러잖아. 하울러는 분명 우리 제단 내에 격리된 게 아니었나? 그런데 이 하울러, 우리 제단 내에 격리되어 있는 하울러보다 훨씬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 어, 하, 하울러가 엄청나게 울고 있어. 으, 무, 무서워. 일단 조금 뒤로 물러나 있어야겠다. 어! 어, 뭐, 뭐야? 아니, 하울러를 보고 뒤로 물러서다 그만 네모난 구멍으로 빠지고 말았는데, 아, 깜짝 놀라서 그런가 다행히 그렇게 아프진 않네. 그런데 여긴 어디지?
어? 이 앞에 보이는 네모난 구멍을 타고 쭉 내려오게 된 건가? 그런데 아, 앞에 사람이 쓰러져 있어. 박사, 박사! 여기 백룸 공간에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
뭐라고 거북도사? 사, 사람이 쓰러져 있어.
괜, 괜찮으세요?
조심해.
조, 조심하라고? 백룸에 존재하고 있는 entity한테 공격당한 것 같아, 박사.
아니, 도대체 그 사람은 어떻게 백룸 공간 속에 들어가게 된 거지?
일단 내가 여기로 떨어졌으니까 한번 이 위에 있는 공간들을 살펴볼게. 여기로 떨어졌으니까 분명 위를 한번 으, 아니 올라가는 게 엄청 힘들잖아. 그런데 위에가 막 막혀있어. 막혀있는데 어떻게 여기로 미끄럼틀처럼 타고 내려올 수 있었던 거지?
일단 그러면
어! 이 앞에 보이는 화살표, 화살표를 따라서 한번 이동해봐야겠어. 박사가 말한 스킨스틸러 같은 entity는 전혀 보이지 않는데. 어? 이건 방금 전에 마주쳤던 하울러? 어, 또, 도망쳐! 제, 제발! 거북이 살려! 어, 다행히도 하울러를 따돌린 것 같네. 박사, 이번 백룸 공간에도 하울러가 존재하고 있는데 엄청나게 퀄리티가 좋아.
하울러라면 제단 내에 격리되어 있는데 백룸 공간 속에는 수많은 하울러들이 더 존재하고 있는 거였나?
그런데 일단 스킨스틸러는 전혀 보이지 않는데 이거 잘못된 백룸 공간으로 들어온 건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다음 화에 계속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